안녕하세요. 박민수 원장입니다. 오늘 저는 저희 환자분들에게 굉장히 많이 듣는 질문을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원장님, 꼭 세끼를 먹어야 하나요? 특히 최근에 간헐적 단식, 그래 간헐적 단식을 어, 제대로 실천하다 보면 하루에 두 끼 정도밖에 못 먹는 경우가 대부분이죠. 왜냐하면 낮에 해가 떠 있는 동안 먹는데 조금 더 어, 엄격한 간헐적 단식 같은 경우에는 열여섯 시간 금식을 하라고 하면 여덟 시간, 그러니까 아주 뭐 열두 시 정도, 뭐 열한 시, 열두 시 정도, 저녁 여섯 시, 일곱 시 정도 이렇게 먹다 보면 아, 두 끼밖에 못 먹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에게 중년 이후 환자분들이 물어보면 될 수 있으면 저는 세 끼를 반드시 먹으라고 합니다. 물론 그 세 끼는 과식이 아니죠. 절식, 항상 배가 약간 출출한 듯이 먹으라고 하는 그런 느낌을 먹는, 배고픈 느낌, 그런 절식. 그렇지만 세 끼를 먹어야 되는 이유가 있는데요. 물론 이제 다이어트를 위해서 짧은 기간 동안 뭐 간헐적 단식을 하면서 두 끼를 먹는다든지 그럴 수는 있겠지만, 반드시 세 끼를 먹어야 하는 이유는 중년 이후 우리 몸에서 그 비밀을 찾을 수가 있는데요. 먼저 중년 이후에는 어떤 호르몬의 어떤 변화 때문에 근육이 줄어듭니다. 그리고 호르몬 자체도 떨어지죠. 저희 병원에 오시는 분들 중에 극단적인 채식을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근이, 근육이 굉장히 이렇게 떨어져 있, 어, 감소되어 있고, 그 다음에 호르몬도 저하가 되어 있으면서 이런 것들이 반대로 건강을 해치는 원인으로 나타나신 분들도 간헐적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근육과 호르몬의 핵심 재료는 단백질이기 때문에 이 세끼를 먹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요. 왜 그러냐면 우리가 기아라고 판단이 되면, 그러니까 식사를 굶었다고 판단이 되면 근육에서 단백질을 호출해서 불러내어서 열량으로 사용해 버리죠. 그러면 근육이 줄어들게 된다는 거죠. 더불어서 이제 극단적으로 이렇게 어, 두 끼를 먹으면서 열량이 이제 부족하게 되고 식사량이 부족하게 되면 호르몬을 만드는 재료 자체도 부족하기 때문에 건강을 위해서 절식을 하고 식사, 끼니를 걸렀던 것이 오히려 노화의 원인이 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더불어서 나이가 들수록 근육이 줄어들고 호르몬이 감소되면서 기초대사량, 기초대사량은 뭐냐면 가만히 있을 때 우리 몸을 이렇게 사용하는 어떤 칼로리 에너지죠. 기초대사량이 떨어지면 나중에 나이살이 굉장히 늘어지기가 쉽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초대사량을 잘 유지하는 것이 어, 우리 나이살을 방지하고 건강한 신진대사를 보증하는 보증수표라고 하는데요. 이 기초대사량하고 체온하고도 굉장히 연관이 높기 때문에 저체온증을 주의하라고 하는 거죠. 근데 나이가 들수록 기초대사량은 줄어들 수밖에 없는데요. 식사를 거르게 되면 기초대사량은 더 떨어지게 됩니다. 왜 그러냐면 기준 기초대사량, 기초대사량은 우리 몸에서 에너지를 발산하는 정도인데 그 기준 기초대사량이 어디에 맞추어지냐면 식사를 하지 않는 그 끼에 맞춰지다 보면 그 기준 기초대사량이 굉장히 떨어지겠죠. 그러니까 가만히 있을 때 몸을 이렇게 에너지를 사용하는 어떤 기준이 굉장히 떨어지기 때문에, 왜 그러냐면 그건 당, 당연합니다. 우리 사람은 항상 우리 몸을 보호하려는 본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식사를 간혹 그런다고 생각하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그럴 때를 대비해서 그거를 열량을 잘 보존하는 체질로 가야 되겠죠. 그러면 기초대사량 자체도 떨어뜨려 버린다는 겁니다. 지금처럼 칼로리 과잉 시대에서 기준 기초대사량이 떨어진다는 것은 나중에 그만큼 비만, 내장지방이 늘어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세끼를 규칙적으로 식사해 주었을 때 기준 기초대사량을 일정하게 유지해서 뭔가 이제 대사가 잘 되고 우리가 살이 찌지 않는 체질로 바뀌어진다. 그걸 유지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뇌 기능도 굉장히 중요하죠. 뇌는 우리 몸에서 에너지를 가장 많이 소모하는 기관인데, 우리가 나이가 들수록 조금 문제점 중에 하나가 혈당을 저장하는 기능이 떨어지거든요. 혈당을 저장하는 것이 뭐 근육이라든지 지방세포라든지 간이라든지 그런 기능이 떨어지면서 식사를 거르게 되면 뇌로 가게 되는 혈당 자체도 떨어지면서 내 에너지가 떨어져서 뇌 능력이 저하가 될 수 있습니다. 나이가 들면서 인지 능력이나 어떤 어, 기억력 같은 게 떨어질 수도 있는데, 이런 어떤 뇌 기능 자체가 우리 불규칙한 식사로 인해서 더 저해를 받게 되면 뇌 노화에도 영향을 미칠 수가 있겠죠. 더불어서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인슐린 호르몬이죠. 우리가 저는 이제 호르몬 중에서 가장 중요한 호르몬 두 가지 정도를 이야기하라고 한다면, 다른 호르몬들은 어쩔 수 없이 어떤 나이가 들면서 노화되지만 인슐린 호르몬이나 성장 호르몬 같은 경우는 굉장히 개인차가 있습니다. 본인이 어떤 생활 습관을 가지느냐에 따라서 차이가 있을 수 있어요. 근데 인슐린 호르몬에 영향을 줄 수가 있다는 거죠. 인슐린 기능은 갈수록 나이가 들수록 퇴화가 됩니다. 근데 식사를 그러면 인슐린 기능이 저하되어 있는 상태에서는 어떻게 되겠어요? 저혈당. 인슐린의 가장 중요한 역할은 그거 혈당을 저장해서 에너지를 보존하는 능력이잖아요. 그 저혈당이 올 수도 있고, 그렇게 되면 다음 식사 시에 그 보충하지 못한 열량을 그 보상하기 위해서 아무래도 이제 고혈당 음식, 고혈당으로 이제 식사를 하게 되는데, 그때 인슐린이 혹사당할 수가 있다고 합니다. 단 평소 과식을 많이 하는 경우, 그다음 탄수화물, 혈당 지수가 지나치게 높은 음식을 많이 먹는 경우에는 인슐린이 굉장히 혹사하고 있는 것이 어떤 상황이기 때문에 그때는 간헐적으로 금식을 해주는 것이 그 인슐린 기능에 의해서는 인슐린 좀 쉬게 해주는, 해주는 계기가 될 수는 있으니까 이 부분은 운영의 뭐를 잘 살리는 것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또 저한테 물어보시겠습니다. 항상 세끼를 반드시 먹어야 하나요?
사실 간혹 식사를 거를 수도 있고, 그다음 단식이나 금식이 어떻게 보면 우리 몸을 재생시키면서 우리 몸을 비우는 하나의 건강법의 중요한 수단으로도 여겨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렇게 말씀드리죠. 될 수 있으면 세끼를 먹고 간헐적으로 어, 단식을 하거나 금식을 하면서 두 끼 정도를 먹는 날도 있을 수가 있다는 겁니다. 모든 것은 case by case로 자기의 건강 상태에 맞게끔 해야 되는데, 어느 정도가 돼야 되느냐, 식사를 거르거나 식사량을 줄일 때 가장 중요한 핵심적인 원칙 두 가지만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적절하게 배가 고프다는 것은 긍정적인 느낌입니다. 그때는 두 끼를 먹을 수도 있고 식사량을 조금 줄이는 것 자체가 나쁘지 않습니다. 다만 너무 심한 공복감을 느껴서 굉장히 힘들거나 체력이 떨어진다, 그런 느낌은 부정적인 현상이겠죠. 그럴 때는 세끼를 드셔주시거나 식사량을 조금 더 늘려주시는 것도 바람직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중년 이후 세끼를 먹어야 하는 이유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오늘의 건강 명언은 제가 존경하는 에디슨 박사의 말씀입니다. 미국의 과학자이자 발명가로서 어떻게 보면 전 세계적으로 가장 유명하신 분 중에 한 분이죠. 근데 이분이 건강에 관련돼서 이런 말씀을 하신 거를 알고 저는 깜짝 놀랐거든요. 어떻게 보면 엄청난 예언가이자 선지자라고 볼 수 있습니다. 미래의 의사는 환자에게 약을 주기보다 환자가 자신의 체질과 음식, 질병의 원인과 예방에 관심을 갖도록 할 것이다. 좋은 의사는 단지 아플 때 약을 주기보다는 근원적인 치료법을 알려주겠죠. 위대한 과학자답게 미래의 의학, 현재의 의학에 대한 선견지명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우리가 나아갈 바이기도 하고, 박민수 박사 티비를 구독해 주시는 우리 구독자분들은 이렇게 실천해 나가고 있으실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
여러분이 눌러주시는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